셀프리더십 사 차시 우선순위와 가치관입니다. 우선순위와 가치관 학습 내용은요, 먼저 가치관은 무엇인지 또 가치관의 특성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가치관에 따라서 우선순위가 어떻게 결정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가치관에 따라서 태도와 행동은 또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보고, 결국 이 두 가지는 첫 번째 가치관의 개념과 특성을 풀이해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치관의 개념과 특성, 우선순위가 어떻게 결정되고 이런 우선순위 결정이 나의 태도와 행동하는 어떤 연관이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행복한 삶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여러분께 무슨 단어를 하나 던져주면 사람마다 생각되는 게 다 다를 겁니다. 세 가지 그림이 있습니다. 행복한 삶이란 무엇일까요? 라는 질문을 던지면요, 어떤 사람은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가정을 꾸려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서 즐겁게 사는 그런 행복한 삶을 떠오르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아, 아이를 낳고 하는 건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결혼을 해야 될 것 같아. 어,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을 해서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마음껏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하면서 누리는 그런 게 행복한 삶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죠.
요즘 신세대들은 결혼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런 가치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자식을 낳고 부모를 공양하고 하는 것보다는 우선 자기 자신을 우선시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또 어떤 사람은 행복한 사람 하면 아, 결혼보다는 열심히 일해서 돈 많이 벌어서 또 사업체도 늘려서 많은 돈을 가지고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하는, 또, 또 어떤 사람들은 돈을 가지면 많은 사람들은 군림할 수 있을 거야. 내가 하고 싶은 것은 다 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이처럼 행복이라는 단어를 던지면 각자 생각하는 것이 다 다릅니다. 지금 방송을 보고 있는 사람도 행복하면 떠오르는 게 아마 다 다를 거예요. 어머니, 아버지 생각하시는 분, 또는 여행하면 또 행복이 떠오르는 사람, 어떤 사람 명상하는 사람, 운동하는 사람, 뭐 자는 사람, 목욕하는 장면 등등 떠오르는 생각도 다르고 단어를 적어보라고 해도 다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 단어를 또 몇 가지 한번 던져볼게요. 친구하면 즐거움, 친구 의리, 또 친구하면 등등 굉장히 다양하게 생각하죠. 돈도 다 다르게 생각하고요. 명예, 가족, 가족하면 사랑, 어떤 분은 따뜻함, 어떤 분은 책임감. 이게 이제 가치예요. 또 건강. 건강하면 어떤 사람은 왜 날씬한 걸 상상하고, 어떤 사람은 건강하면은 뭐 육체미를 상상을 하고, 건강하면은 음식 이거 조절을 잘하는 걸 떠오르기도 하고, 이처럼 다 생각이 다 다르다는 겁니다. 정리를 할게요. 자, 가치관은, 자, 요건 한국민족문화대백과에 나오는 개념입니다. 인간의 삶이나 어떤 대상에 무엇이 좋고 옳고 바람직한지를 판단하는 관점을 의미하고, 이렇게 하면 굉장히 좀 복잡하잖아요. 간단하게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바로 가치입니다. 그러니까 값을 매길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에 왜 더 비중을 두잖아요. 중요하게 생각하는 우선순위가 바로 가치이고, 그 가치가 남에게 보여지는 게 가치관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가치관은 어떻게 형성되느냐면, 어릴 적에 태어나서 부모님의 모습을 보고 우리가 그대로 배우고 따라 행동하고 부모님의 교육을 받고 자랐기 때문에 부모님의 교육, 부모님의 가치관에 따라서 우리가 좌지우지 되어버려요. 그러다가 이제 또래 친구하고 만나서 어울리다 보면 친구에 따라서 또 행동 특성이 달라지기도 하죠. 또 학교 들어갑니다. 학교 선생님에 따라서 달라지고요. 또 친구를 만나고 또 선배를 만나고 직장을 가게 되면은 또 동료에 따라서 또 직장 상사에 따라서 자기의 생각도 달라지고 내 행동도 달라지고요.
이게 이제 가치관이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이처럼 자기가 어떤 가치관이 분명한 사람은 중심이 흔들리지 않아요. 그런데 가치관이 분명하지 않으면 이 사람 말을 들으면 이게 옳은 것 같고 저 사람 말을 들으면 저게 옳은 것 같고, 그럼 굉장히 자기 중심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체성이 없이 흔들리는 갈대처럼 왔다 갔다 회색 분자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이처럼 가치관은 자기 생각과 자기 행동 이걸 바꿔놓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속적이고요. 또 이 가치관이 한번 바뀌려면 자기 생각을 한번 흔들어 놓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이는 왜 아무도 못 말린다는 이야기 하잖아요. 왜 그러냐면 어, 중학교 이 학년쯤 되면 아이들이 가치관이 굉장히 많이 정립되는 제이 사춘기 시기이거든요. 요때 선생님이나 부모나 친구나 또 이 그 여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좋은 영향을 받게 되면 굉장히 성장하게 됩니다. 이 자기 정체성을 가지게 되고 안정적인 가치관을 만들어지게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이 우리네가 요 중이쯤 요때 되어가지고 한 번 더 제이 성장을 겪게 되는 거예요. 왜 우리도 왜 오래도록 살던 집에 이사 가게 되면 가구부터 드러내고 인테리어도 다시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처럼 우리도 성장하면서 그런 과도기를 한번 겪는답니다. 그때 좋은 가치관을 우리가 예, 예, 마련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가치관에 대한 의문으로 이 기존의 가치관이 다른 가치관으로 변하려면 굉장히 우리가 머릿속으로 뇌 속으로 혼란을 겪고 그게 잘 정립이 되면은 좋은 가치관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가치관은 중요하고요. 또 가치관이 같은 사람끼리 있을 때는 조직이 굉장히 이제 서로 직무 만족도 증가하고요. 서로서로 유대 관계도 많아진답니다. 근데 그러지 않을 때는 갈등이 굉장히 많이 생겨요. 그 싸움의 원인은 결국은 중요하게 생각하는 우선순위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나는 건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한 사람 중요한 게 건강이 아니라 이 사람은 일이 우선인 사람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러면 서로 이제 생각이 맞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삶의 존재 양식까지도 완전히 달라지게 되어버린답니다. 여러분들 그 물을 마시는 물 하나를 먹더라도 어떤 사람은 이 물에 대한 가치를 굉장히 주게 되면 이 물, 내가 마시는 이 물 한 컵, 내가 쓰는 물 한 컵이 지구 환경을 살린다는 생각하면 화장품 하나 쓰는 것, 또 세제 하나 쓰는 것, 이것조차도 친환경 제품을 사게 되고 또 기업도 이에스지 경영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기업가가 되어서는 또 그런 어떤 기업 철학을 가지고 회사를 운영하게 되겠죠.
이 사람이 또 국가의 리더가 되었다, 사회적인 리더가 되었다 하면 그 사람의 가치관이 많은 사람들한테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요즘 그, 왜 그 정치의 지금 후보들, 대통령 선거 곧 있을 예정이고 또 후보들 지금 텔레비전에 굉장히 이슈가 되고 하잖아요. 그분들의 가치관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우선으로 하는가, 그분의 말씀도 잘 들어보고 또 이 사람은 어떤 중심을 가지고 있는가, 무엇을 우선으로 하고 있는가를 생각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의 가치관이 눈에 보입니다. 아, 건강한가? 예전에 말했던 것하고 지금 말한 것하고 일치하는가? 정말 공정한가? 아, 정말 사람들을 생각하는가? 공적인 영역까지 생각하는가? 사람들은 자기 어떤 의식주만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요. 또 하나는 자기 가족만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공적인 영역까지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럼 일반 사람들은 뭐 의식주 요 정도만 해결하고 또 자기 가족이나 자기 친지만 생각하면 되겠지만 정말 국가 지도자 같은 경우에는 전체 사회의 전 공적인 영역까지도 다 아우를 수 있는 가치관을 가진 사람인가 아닌가를 국민들은 꼭 봐야 될, 네. 그게 이제 개인 가치관이 분명하게 서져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치관 형성에 가장 영향을 미치는 것은 먼저 부모일 거고요. 또 교육이고 동료, 종교, 방송 매체, 이것도 가치 체계에 굉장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언론이 똑바로 서야 국민들이 똑바른 그 시각을 가질 수가 있는데 그 언론에 대한 이야기 우리 많이 듣잖아요. 네, 이처럼 가치관 네, 형성에 많은 것들이 영향을 미친다는 것 이해하면 중요함을 아실 겁니다. 그럼 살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나의 가치관을 한번 정립해 보겠습니다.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인지를 한번 상상해 볼게요. 반대로 가장 힘든 상황은 언제인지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언제가 떠오르십니까? 가장 힘들 때, 가장 행복할 때, 또는 가장 보람이 있었을 때, 정말 뛸 듯이 깊었을 때는 언제인가를 상상하면 중요한 우선순위가 나올 겁니다. 자, 믿음, 가족, 나눔, 친구, 돈, 명예, 학업, 건강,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 방송을 보시면서 한번 크게 외쳐보세요.
가족도 중요하고요. 나눔도 중요하고 믿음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자, 스티브 잡스가 아픈 것은 아무것도 하고 바꿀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처럼 대신 아파줄 사람은 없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건강을 잃게 되면 내가 하고 싶고 가고 싶고 먹고 싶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죠. 때문에 저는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건강 이전에 어, 봉사라든지 나눔을 우선으로 실천하시는 또 훌륭한 분들 많으십니다. 네, 그 자기 우선순위를 한번 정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건강이 제일 중요해요. 저의 건강 때문에 건강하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항상 적어요. 그래서 건강에 대한 원칙도 세워두고 있습니다. 나는 항상 하루에 물 이 리터를 마신다. 항상 오십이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유지한다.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한다. 하루에 계단을 항상 오르내리락 한다. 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한다. 매일 맨손 체조를 한다. 이런 원칙을 가지고 건강한 생활을 하려고 합니다. 다음은 가족 중요하죠. 네, 가족이 중요하기 때문에 더욱 내 건강을 또 열심히 챙겨야 되고요. 가족을 위해서 또 내가 해야 할 원칙을 또 지킵니다. 매일 세 번 가족에게 사랑한다는 이야기를 꼭 한다. 네, 가족에게 무조건 믿고 사랑한다고 이야기한다. 이런 원칙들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일과 돈이 중요합니다. 일과 돈은 떼어놓을 수 없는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돈에 대해서 중요하기 때문에 열심히 일을 해야 되고 또 풍요롭게 살고 싶기 때문에 언제까지 뭐 얼마를 벌고 싶다라는 구체적인 목표도 세우고 일에 대한 원칙과 돈에 대한 원칙을 또 세울 필요가 있겠죠. 또 네 번째는 성장에 대한 원칙, 또 다섯 번째는 나눔이 중요하기 때문에 나눔에 대한 원칙을 정해놓고 있습니다. 자, 사람마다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이 우선순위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사람들은 대체로 건강이 우선이고 다음은 사랑하는 가족, 다음 내가 해야 할 일과 또 풍요로운 나의 경제적인 돈, 또 나의 또 성장, 또 나눔, 이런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우선순위에 따라서 태도와 행동은 보여집니다. 생각도 하게 되고요. 그 생각이 태도와 행동을 결정하게 되는 거겠죠. 그게 다른 사람한테 보여지는 거예요. 그게 이제 가치관으로 보여지는 겁니다.
그럼 이런 우선순위를 여러분들이 정하는 것, 어떤 가치를 두는지, 또 중요한 우선순위를 정해놓고 이 우선순위에 따라서 내가 삶에 대한 원칙을 세우고 이 우선순위에 따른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잡아서 반복을 하면 좋은 습관이 내 몸에 배이게 되고 그 좋은 습관이 내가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셀프 리더십의 전략 세 가지를 내 삶에 적용해 보기 위해서 이런 우선순위, 또 가치관을 만들고 또 꿈을 한번 정립해 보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한 나의 신념을 가지고 하는 것을 한 차시 한 차시마다 여러분들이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도록 쉽게 네, 예를 통해서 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럼 셀프 리더십 사 차시는 여기까지 하고요. 오 차시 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